칠월 이십이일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심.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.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말씀. 그러나 그들의 시선이 예수님의 시선을 따라 땅바닥으로 쏠렸을 때 그들의 안색은 변했습니다. 그들 앞에 그려져 있는 것은 그들 자신들의 생애의 죄의 비밀들이었습니다. 그녀는 고발자들이 말없이 부끄러워 떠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. 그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라고 하시는 희망에 찬 말씀이 그녀의 귀에 들려왔습니다. 그녀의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. 그녀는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고마운 사랑의 마음으로 흐느껴 울면서 뜨거운 눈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였습니다. 그분께서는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영적 질병을 고치셨습니다. 이 회개한 여인은 예수님을 가장 신실히 따른 사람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. 이 여인을 용서하고 고상한 생활을 하도록 격려하신 이 일 가운데서 예수님의 성품은 아름다움으로 빛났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죄를 가볍게 여기거나 죄책감을 경감시키지 않는 동시에 정죄하지 않고 그 여인을 구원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들에게도 희망을 주십니다.